어느 날 풍선 형제가 살았어요. 형, 왜 그래? 뭐하고 놀까? 그러게. 놀러 갈까? 어디로? 동굴. 알았어. 가자. 요! 동굴으로 출발! 이게 무슨 소리지? 여기가 동굴이야? 여기가 동굴이냐? 아닌 것 같은데. 그러게. 와우, 예! 시우동 박사 쿠폰이다, 예! 시우동 박사 쿠폰이다. 집에 가서 봐야지. 주머니에. 킵. 됐다. 네, 보물 하나 얻었고, 보물 찾기 let's go! 나나나나. 그러면 형, 흩어져 보자. 알았어. 슈. Wow, wow, wow. 왜? 뭐야? 여기 테이프가 있잖아. 야, 이 테이프 녀석아. 야, 야. 이건 뭐지? 왜 이걸로 뭘 만들 게 없네. 이거 다시 주머니에 패스. 또잉 또잉. 와우, 도토리다. 어? 뚱? 쭈? 어휴, 나 찾아왔는데. 보라색, 보랑이는 어디 간 거야, 보랑이? 아유, 형은 다 찾았겠지? 그러니까 나도 빨리 찾아야겠다. 뚱뚱뚱. 똥. 야. 우와, 뿅. 형 안녕? 안녕? 형은 뭐야? 도토리 먹을 거 가져왔어. 그러면 너는? 아, 나는 도토리. 그리고 이거는 그냥 상자로 하자. 도토리를 여기다가 넣어놓자. 그래. 쫑쫑쫑쫑.
이제 잘 거를 찾아야 되는데. 그러면 다시 흩어져서 잘 거 찾아보자. 알았어. 아, 잘 거는 또, 어? 그러고 보니까 이 테이프 여기다가 이불을 깔아놓으면 종이를 깔아놓고 이불을 깔아놓으면 되겠다. 네, 근데 너무 무거워. 네, 에, 또 됐다. 이제 야, 보랑아, 다 찾았어. 찾았다고 벌써? 왜 이렇게 빨리 찾았지? 이제 여기다가 종이하고 그런 것만 넣으면 돼. 알았어. 나 종이 갖고 올게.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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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이제 우리 여기서 자고 일어나서 도토리 먹자. 이 편에 계속. 그럼 안녕.